네 번째로 ALM, FOP Actuator, WECS 등의 전기전자 장비 관련 troubleshoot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T-Flex 엔진의 경우 pulse lubrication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각 실린더마다 lubricator와 control unit인 에이엘엠을 가지고 있습니다. Cylinder injection fail이나 malfunction 알람이 발생하면 화면에 보이듯이 FlexView의 주언 아래 뜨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엔진 정지 후 해당 기통의 에이엘엠을 신환해주면 clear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것이 바로 pulse lubricator인데 정박 시에 주기적으로 lubricator에 달린 accumulator의 엔투 압력을 점검하고 부족할 경우에 이십사에서 이십오 바 사이로 보충해 줘야 합니다. 현장 영상 확인하시겠습니다. 그리고 FOP, 즉 Fuel Oil Pump에는 load에 따라 연료양을 조절하는 액추에이터가 있는데 에스케이 해운의 FOP actuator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가 내부 coral brush의 마모로 카본 부스러기가 쌓여서 오작동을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바쁜 운항 일정 때문에 소재가 어려운 경우에는 정비된 것으로 교환을 먼저 하고 최후품을 나중에 정비하여 스페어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선에 하인츠만 액추에이터 관련 instruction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팔십오 번과 이구십 번으로 연결되는 actuator wiring 및 터미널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줘야 됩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듯이 터미널 부분에 이렇게 burnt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액추에이터의 오작동을 일으킬 수가 있으니 주기적으로 점검이 필요하고 이팔십오 번 actuator contactor의 전원을 측정해서 DC 이십사 볼트에서 이십오 볼트가 나오는지 확인해 줘야 됩니다. 다음 관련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WECS 리셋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ECS란 Wärtsilä Engine Control System의 약자로 RT-Flex 엔진은 에프씨엠 이십 모듈을 중심으로 CAS, TDC 센서, ALM, FOP Actuator, FlexView 등 수많은 전기 전자 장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WECS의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가 control room 뒤쪽에 이팔십오 번 판넬 안에 있는데 엔진 정지 후 두세 항차에 한 번씩 WECS를 리셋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일기사님, WECS 리셋에 대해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주기적으로 WECS 리셋을 해줘야 하는가요?
예. WECS는 여기 보시면 FCM, 즉 Flex Control Module을 중심으로 수많은 전기전자 장비들이 wiring으로 연결되어 피드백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스템 내에 electric noise가 쌓이면 signal error로 인하여 해당 equipment들의 malfunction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정지 후 안전한 곳에서 이팔십오 번 판넬의 power supply를 주기적으로 리셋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technical advice를 몇 가지 더 드리자면, 엔진 운전 중에 해당 기통의 에프씨엠이 고장날 경우 엔진 정지 후 파워를 off하고 이구십 번의 온라인 스페어를 에프씨엠으로 교환하면 되고, 신품 에프씨엠을 이구십 번에 장착하면 소프트웨어가 auto download 되어 다음에 스페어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엔진 운전 중에 에프씨엠이 장착되어 있는 이구십오 번 판넬 주위에서는 전기 용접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전기 아크 용접기의 경우 고주파이기 때문에 전파 간섭을 불러일으켜서 시그널을 주고받는 에프씨엠의 오작동을 하게 되어 엔진 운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RT-Flex 엔진 케이스별 troubleshooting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